U+ 희망달서, 달서구 소식지 희망달서가 유튜브로 제작되어 구민분들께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갑니다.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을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달서구 소식지 희망달서 7월호에는 달서구가 구민과 함께 일궈온 지난 3년간의 주요 성과, 초록으로 물든 대명유수지, 대구형 배달앱 대구로 소개 등 나만 알고 있기 아까운 정보, 달서구민만이 누릴 수 있는 혜택, 알아두면 유용한 소식 등을 담고 있습니다. 7월호 표지에는 짙은 초록빛으로 물든 도심 속 생태공간인 대명 유수지의 모습이 담겨져 있네요. 초록 물결로 아름다운 대명 유수지를 배경으로 여름날의 멋진 인생샷을 남겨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희망달서 페이지 속으로 떠나볼까요? 구민 맞춤형 정책 수립에 적극 활용하기 위해 구민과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정주의식, 생활환경 등을 조사한 2021년 행정수요조사 결과가 인포그래픽 형식으로 게재되어 있습니다. 달서구민 87.2%가 계속 달서구에 거주하고 싶다는 정주의식을 갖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고, 또한 최근 3년 동안 달서구에서 발전을 이룬 분야로 생활환경 분야, 도시안전 분야를 꼽았습니다. 앞으로도 구민들의 다양한 목소리에 귀 기울여 희망달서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획특집에는 대구 서남부권의 비약적 발전을 견인하는 중심이면서 대구의 새 시대를 여는 주인공인 대한민국 1등 도시 달서구를 위해 앞으로 추진할 계획과 민선 7기 3주년을 맞아 2018년부터 2021년까지 구민과 함께 일궈온 주요 추진 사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60만 구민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달서구 파이팅입니다. 달서의 발견에는 사시사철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으며 국내 최대 규모의 맹꽁이 산란지인 대명 유수지에 대한 정보가 담겨져 있습니다. 가을이면 물억새와 갈대가 어우러져 은빛 물결로 장관을 이루고 있어 사진 촬영 명소로 유명한데요. 이곳이 여름이면 온통 짙은 초록빛으로 물들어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드넓은 초록의 향연을 영상으로 준비하였으니 바쁜 일상은 잠시 내려놓고 자연과 호흡하며 쉼을 누려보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같이 같이에는 시민과 소상공인 모두가 행복한 대구형 배달앱 대구로가 시작된다는 소식입니다. 인구 및 음식점 수가 가장 많고 음식 배달이 활성화되어 있는 달서구가 시범 서비스 지역으로 선정되어 먼저 운영하고 하반기에는 대구 전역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서비스 오픈 예정 이벤트를 7월 31일까지 진행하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뉴스 브리핑에는 앞서 인포그래픽을 통해 알려드린 2021년 행정수요조사 결과 구민 87.2%가 달서구에 계속 살고 싶다고 한 소식과 대구 최초 유니세프 아동친화도시 인증을 받아 7월 중 아동친화도시 달서 선포식을 개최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있고요. 천연기념물 수달 등을 보호하고 지역 주민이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도록 도원지를 순환하는 숲속 산책로를 만들고 있으며 또한 자연경관이 뛰어난 와룡산 자락에 누구나 이용 가능하고 어디에서나 접근할 수 있는 숲길을 조성하고 있는데요. 지난 4월 착공하여 올 연말 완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역시 주민과 함께하는 사계절 푸른 친환경 건강도시 달서구답네요. 그리고 성서 아울렛타운을 활성화하기 위해 지역 특성을 살린 맹꽁이 캐릭터와 광섬유 트리, 디자인 쉼터 등을 설치하는 성서 아울렛타운 상징경관 조성 사업을 완료했으며 대명유수지 등 주변 자연경관과 연계한 관광 벨트화로 대구 서남권의 상권 중심 기능을 갖추는 도시재생 사업인 성서 아울렛 활력 증진 사업은 올 연말까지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도시안전망 구축 및 지능형 도시운영 기반 조성을 위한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을 완료하고 대구시 최초로 6월부터 시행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의 완료로 달서구 CCTV 관제센터에서 운영 중인 2,000여 대의 생활안전용 CCTV 영상을 경찰서와 소방서 등에 공유해 신속한 대응을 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일자리, 건강, 시정 소식 등 각종 행정정보들로 가득한 달서 알림방, 희망달서 독자분들의 참여 코너, 60만 달서구민을 위한 의정을 펼치고 있는 달서구의회 소식, 따뜻한 나눔을 전하는 나눔의 달서인을 비롯해 전시, 공연, 강좌 등의 일정이 담긴 문화 캘린더까지 구민 생활에 유익한 다양한 정보가 있네요. 뒷표지도 함께 보실까요? 코로나19 예방접종 3분기 시행계획을 안내하고 있으니 일정과 예약 방법을 확인하셔서 꼭 접종받으시기 바랍니다. 달서구 소식지 희망달서는 온라인 달서TV의 U+ 희망달서와 달서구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고요. 달서구청 각동행정복지센터와 달서구립도서관에서 오프라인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뜨거운 태양만큼 열정 가득한 7월 보내시기 바라며 무더운 여름을 지켜줄 시원하고 청량한 소식들로 가득 채운 U+ 희망달서 8월호 많은 기대와 시청 바랍니다. 그리고 달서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